안녕하세요. iM증권 신사추진팀 이화진과장입니다. 오늘은 일단은 두 개의 탐방 종목을 좀 할 생각이고요. 일단 하나는 제약바이오, 하나는 게임 섹터 중에 이제 하나를 골라봤습니다. 일단은 에이프릴바이오 먼저 하겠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는 올해 또 기술 이전도 했었고 총 두 개의 이제 파이프라인이 사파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좀 회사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겠지만은 매출의 100%가 다 신약 후보 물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 구성이 에이빌바이오랑 좀 비슷한 구조로 가신다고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이제 이게 2021년 10월 달에 나왔던 첫 번째 이제 파이프라인이 APB A1이 지금 덴마크에 있는 룬드벡 회사에 일단은 기술 이전을 했고, 그때 4억 4,800만 달러 이제 규모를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술 이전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upfront 계약금입니다. 계약금을 얼마나 받았냐가 좀 굉장히 중요한데, 당시 선급금으로 240억을 수령을 했습니다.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만약에 기술 이전 총 계약금에 얼마 정도 upfront 계약금이 나와야 나중에 향후에 혹시나 기술 반환금이나 이런 이슈가 생겼을 때 대략 한 5% 정도면 굉장히 잘한다라는 측면에 좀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이번 계약은 굉장히 잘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추석이 지났고 일단 9월 10일쯤에 제가 이게 탐방관계 9월 초쯤에 다녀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10일에 환자 모집이 시작이 됐고, 이게 투여가 이게 확정이 되면 milestone 지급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내년 2025년 3상 이제 진입이 이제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임상 지금 1상이 이제 끝났어요. 이제 임상 1상이 끝났고, 그러면은 이제 임상 2상이 이제 진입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당연히 2상이 진입이 된다. 그럼 당연히 또 milestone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대략 200억 이상의 매출이 좀 발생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먼저 이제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2분기 때 200억이 찍혔고, 추가로 이번 3분기 때 이 매출이 인식이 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이제 매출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APB R3인데, 이거는 이번 올해 24년 6월 달에 이제 기술 이전을 했습니다. 기술 이전을 했고, 당시 우리 제약사 에보민의 자가염증 치료제 4억 7,500만 달러 이제 규모의 이제 기술 이전을 했고, 물론 이제 이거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이제 바이오네스 쪽에 이제 CDMO 통해서 제품 생산을 할 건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선급금은 207억 원. 물론 이제 애초에 APB A1보다는 조금 선급금이 작은 거긴 하겠지만은 이게 이제 3분기 매출로 좀 인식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추후에 임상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milestone 이제 지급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아까 위에 얘기했던 적응증 3개 계약, 그리고 적응증 이거는 2개 계약인데, 물론 추후에 뭐 룬드백이나 이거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 뭐 여러 파트너사 같은 경우에 적응증을 추가를 하게 되게 되면 당연히 이거는 에이프릴바이오와 추가 기술 계약을 맺을 수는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3개 그리고 2개 계약으로 염증, 간 쪽, 그리고 아토피, 메시 치료제 쪽으로 이제 타겟을 한 적응증을 지금 계약을 한 상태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회사의 지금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이런 사파 플랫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데, 물론 지금 뭐 ADC, 이중항체, 비만 치료제 쪽으로 올해 좀 내년에 좀 시장에 대한 주목을 좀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사파 플랫폼 같은 경우가 뭐 효능의 증대 효과, 그 침투 효과, 좀 확장성이 좋다는 좀 장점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반감기 자체를 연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신규 사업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동안 사실 이 회사가 상장한 지 거의 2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2년밖에 되지 않은데 기술 이전이 2건 정도가 벌써 나왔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 현재 지금 현금이 900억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알테오젠이 대략 한 연간 R&D 비용이 900억이 들고 에이프릴바이오가 한 600억 정도가 듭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는 현금 900억을 보유하고 있고 대략 연간 한 100억에서 150억 정도 비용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자금 조달에 대한 리스크가 없다는 점이 좀 굉장히 장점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물론 올해 이건 3분기 실적 발표가 나와야겠지만은 2년 만에 제약바이오 회사가 흑자 전환을 하는 기업이다. 이게 결국에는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만큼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당연히 올해 실적이 많이 잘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 물론 이 300억에 대한 전망치는 아직 3분기가 milestone이 아직 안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측정을 아직은 안 했습니다. 그러면 추후에 500억 정도 매출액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 순이익 정도도 대략 한 200억 전후로 나오게 되면은 그에 대한 주주 환원 정책 기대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리스크가 있다는 거는 CB가 있습니다. 지금 110만 주가 있고 단가가 12,000원 정도인데 지금 대략 한 24,000원 가격 왔단에 전후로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미 CB 물량 자체가 두 배를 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행사 가능성은 언제든 있다. 최근에 에이프릴바이오가 한 파트너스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그 많은 물량들이 해소가 되면서 오히려 리스크가 사라지게 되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세게 나왔던 점을 봤을 때 향후에 CB 물량이 나오는 거는 부담은 될 수 있지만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장점이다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하반기는 언제 임상 이상이 들어가느냐 여부가 중요하고 그에 따른 milestone 수치에 따라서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라고 좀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일단 첫 번째 에이프릴바이오 관련해서는 일단 탐방 관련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신속하게 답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탐방 기업은 게임 섹터 중에 시프트업입니다. 뭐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뭐 이제 뭐 NC소프트랑 그 시총을 같이 한다고 보이고 있고, 대략 한 3조 3천억 정도 이제 시총을 받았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물론 이제 시프트업이 스텔라 블레이드가 4월 달에 출시를 하고 나서 뭐 신작에 대한 부재 결국 한 27년쯤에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신작 같은 경우가 물론 지금 상황에서는 스텔라 블레이드, 승리의 여신 니케 이 두 작품이 흥행을 하게 되면서 사실 뭐 시장이 크게 좀 올라오고 있는데 탐방 갔을 때 사실 시프트업은 사실 사옥이 없습니다. 사옥도 없고 이미 그 강남에 있는 한 빌딩에 4개 층 정도만 이제 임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만큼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고 그런 비용적인 면도 아직까지는 효율적이다. 물론 추후에 뭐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면은 뭐 신사업도 하고 뭐 M&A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현재의 모습만 일단 오늘 먼저 말씀을 드리자고 하게 되면은 일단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일단은 콘솔 쪽으로 나왔고 플레이스테이션 5 이제 독점 계약입니다. 뭐 흔히들 뭐 파이널 판타지 일본 회사가 스퀘어 에닉스에서 만든 독점 계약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팀, PC 이쪽으로 먼저 나오지는 않습니다. 물론 초반에는 당연히 플레이스테이션 판매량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콘텐츠, 이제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PS5가 독점 계약을 하게 되면서 4월 출시를 했지만은 스팀이나 PC 쪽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계약이 사실 아직까지는 비공개인 상황이라서 만약에 이게 스팀 판매가 내년 상반기쯤을 예상을 하는데 그 계약을 맺은 시점에 약 9개월이나 12개월 뒤쯤에 출시할 수 있다는 계약이 일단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이건 정확하지는 않고, 일단 4월에 나왔다고 하게 되면 적어도 내년 1월이나 3월 상반기쯤에 좀 스팀으로 이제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개발비가 총 470억 원. 왜 470억밖에 안 나왔냐? 예전에 우리 크래프톤의 칼리스토 프로토콜 같은 경우가 개발비가 총 1,000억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게 470억밖에 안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빠른 기간 내에 총 개발 기간이 한 4년 정도가 나왔고, 최근에 펄어비스 같은 경우가 5년, 6년 이제 걸리고 있고, 대부분 게임 회사들 같은 경우가 5년, 6년에서 한 7년 정도. 물론 내년에 나올 거긴 하겠지만은 그 유명한 락스타 게임즈의 GTA 같은 경우도 거의 한 10년 정도 걸리는 작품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짧은 기간에 나왔는데 굉장히 엄청난 흥행을 했고, 일단은 6월 기준 총 100만 장을 판매를 했고요. 회사 입장에서는 총 목표가 500만 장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 3년이 걸릴 수도 있고 4년이 걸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플레이스테이션 올해 6월까지가 100만 장이고, 일단 플레이스테이션만으로 200만 장, 만약에 내년에 스팀이 나오게 되면 총 300만 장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총 140만 장까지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BP 자체가 200만 장에서 250만 장 정도가 나와야 이제 BP가 넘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그러면 적어도 내년 한 상반기쯤에는 좀 BP를 넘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2분기 실적 나오게 되면서 좀 시프트업에 조금 실망하는 흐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계약상으로는 왜냐면은 독점 계약이었고 너네 스텔라 블레이드의 마케팅 개발 지원을 대부분 소니가 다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엔터테인먼트도 알듯이 걸그룹을 키우고 그 비용을 한 게 있으면은 애초에 그거를 다 매출로 이제 덮어 씌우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4월이나 5월 분은 다 소니에 인식이 됐고, 6월 달부터 이제 시프트업의 매출 인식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3분기, 4분기에 나오는 그 판매량 같은 경우는 다 시프트업으로 매출이 인식이 될 건데, 우리가 물론 이제 단가가 지금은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만약에 10만 원 단가라고 쳤을 때 이 한 장 판매 시 30, 35% 수수료는 이제 소니 쪽으로 넘어가고, 그러면 당연히 이런 65,000원은 이제 시프트업이 가져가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하반기에는 어떤 이벤트가 있냐? 콜라보가 있습니다. 이게 흔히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은 승리의 신 니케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에반게리온 콜라보도 여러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표시는 안 했지만은 이 콜라보도 어느 한 유명한 이제 업체와 콜라보를 해서 하반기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라 하고 됩니다. 보통 게임주들 같은 경우는 이런 업데이트가 한번 있을 때마다 매출이 갑작스럽게 또 올라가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때 한번 더 시프트업도 약간 그런 모멘텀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시장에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최근에 검은 신화 50이라고 해서 중국의 이제 게임 사이언스에서 만들었죠. 그게 지금 거의 한 1,500만 장의 판매고가 올라가면서 실제로 뭐 중국에는 플레이스테이션 5가 거의 품절 대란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프트업 스텔라 블레이드도 판매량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스텔라 블레이드 그렇게 하려면은 중국 외자판을 받아야 좀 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해외 쪽으로 판매가 더 많이 나왔다면은 오히려 좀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중국 쪽이 판매량이 많이 올라갔다고 해서 이제 스텔라 블레이드가 더 많이 팔리는 건 또 아니라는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승리의 신 니케. 사실 뭐 지금의 시프트업을 만들게 해준 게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흔히 서브컬처 장르라고 합니다. 뭐 흔히 우리말로 얘기하면은 약간 하위 문화, 흔히 말하는 좀 덕후 문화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게 스텔라 블레이드도 같은 비슷한 장르가 넘어갔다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모바일과 PC 쪽을 출시를 했고, 당연히 모바일 비중이 굉장히 많은데 21년도에 출시를 했고, 그리고 일본 쪽 이쪽에 대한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본이 사실 그런 덕후 문화에 대한 문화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고 워낙 이제 수요가 많은 측면이 있는데 일본에서 성공을 거뒀다는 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게 페이트 그랜드 오더나 이제 원신, 중국의 호요버스의 원신이죠. 9년, 4년, 일반적으로 서브컬처 장르가 6개월 이상을 버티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만큼 여기에 빠져있는 매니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건데, 그 승리의 신 니케가 올해 3년차에 접어들었다는 거는 그만큼 매출 하향 안정화가 장기화될 수 있다는 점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하반기 굉장히 중요한 거, 결국 중국 외자판호입니다. 일본에서 성공을 했고, 사실 중국 시장도 원신처럼 이런 서브컬처 장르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중국 진출 시 매출에 대한 value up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두 게임 말고 그럼 새로운 신작은 언제 나오냐? 이제 승리의 신 니케로 번 돈, 스텔라 블레이드로 또 번 돈, 결국 이게 신작에 대한 프로젝트 위치스가 이제 27년쯤에 출시가 예정이고 내년쯤에 시장에 공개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시간이 많이 걸릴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신작에 대한 모멘텀은 없긴 하겠지만은, 일단은 시프트업이 독점 계약했던 소니, 그리고 텐센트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여기 향후에 아까 스텔라 블레이드나 아니면은 승리의 신 니케가 중국에 진출하게 됐을 때 퍼블리싱 업체가 텐센트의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다는 측면에서는 일단은 인프라가 굉장히 좋다는 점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도 주주환원 정책도 일단 내년부터 좀 계획을 짜고 소통할 것이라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실적 좋잖아요. 일단 실적이 순이익이 거의 1,000억 이상 나오고 있고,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 어떻게 주주환원 정책을 통해서 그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일단은 물론 현금성 자산 지금 당장으로는 일단 그 개발비, 아까 뭐 업데이트를 하든 아니면 새로운 신작을 준비를 하든 이쪽에 있고, 당분간은 일단 신작 계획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제일 중요한 거는 니케 외자판호 기대감 별표, 그리고 스텔라 브레이드 그 스팀 공개, 이게 제가 볼 때 이 두 가지가 주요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뭐 큰 건 아니겠지만 콜라보 이벤트와 뭐 항상 매주년 이벤트에 따라서 그 업데이트 한번 나오게 되면은 좀 단기간 매출 상승 모멘텀이 있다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시프트업도 조금씩 체크를 하면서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시프트업도 마찬가지고 예전에 제가 펄어비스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관련된 질문들은 언제든지 좀 환영이고요. 좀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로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